자, 오늘 진짜 미친 듯이 잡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보기엔 오늘 한 백 마리를 사지로만 잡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야, 이러다가 내가 칠지 잡으면 어떡해. 대박인 거지.
신애튜브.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신애튜브의 이신애입니다. 여러분들 반가워요. 여수에 그리고 목포에 갈치낚시가 핫하다고 해서 왔습니다. 여러분들 아시죠? 갈치낚시는 칠월이 금어기입니다. 칠월 말까지 금어기고 팔월부터 갈치 시작인데 시월 말부터 약간 씨알이 굵어진다고 합니다. 그런데 배낚시는 멀리 가기 때문에 한 초보자도 뭐 오십에서 백 마리는 잡는다라는 얘기가 있어서 왔는데 제가 꽝조사 이신애 아닙니까? 그래서 사실은 좀 겁이 납니다. 제가 열, 열 마리도 못 잡으면 최초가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잘 잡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응원이 필요합니다.
당신의 꿈을 응원.
그리고 제가 오늘 탈 배는 마린 피싱 이 호 리더스
삼십칠 점 팔 도.
삼십육 점 이 도. 진짜. 아, 이거 왜? 이거 되게, 오, 되게 기네요. 맞네.
아니, 설랑까지는 없는데.
아, 이렇게 두 개요? 네, 오 번, 십오 번. 콜라.
두 분 어디 가실 거예요? 자기 원하는 자리 가요.
아, 아, 우리가 정하는 거예요? 어, 어디가 제일 좋아요?
제가 볼 때는
간대.
가운데예요, 가운데.
가운데 일 번, 칠 번 집사람하고 세 명 쓰세요.
어, 최고의 낚시가 될 수 있도록 어, 하늘이 도와주십시오. 잘할게요. 화이팅. 자, 가자. 아, 약간 멀미난다 하시는 분들은 약을 먹거나 붙이거나 꼭 하세요.
생겼냐?
어,
목마르면
메시 해주시는 거죠?
아, 지금 하고 있는 거야. 아, 내가 저기 제주도 보이죠?
네, 저게 제주도래요.
고고고.
여기가 여서도라고, 여서도라고. 와, 엄청 멀리도 왔다.
여기 반 초보자분들은 가운데를 타셔야 돼.
네.
그래, 멀미를 안 해. 앞에 있으면 이렇게 들고 다니니까.
아, 대박. 이게 지금,
우리가 빛을 보고 와서 집을 가거든. 같이 모여가지고. 그러니까 바늘에 있는 것도 전부 다 형광캠이에요, 형광캠이.
아, 집어등을 먼저 끼고, 이건 뭐예요?
이게 낚싯대를 잡아주는 방아쇠라 그래요. 방아쇠.
방아쇠 낚싯대를 잡아주는?
낚싯대를 어, 잡아 거치, 이게 별거 하는 게 아니고 거치를 하는 거라 이거 하나 힘으로 잡아주는 거예요.
운동으로 올려, 올려주는. 초보자들이 쉽지 않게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래도 선장님이 다 친절하게 해주시네요.
근데 배, 배, 배 오면, 배 오면 다 가르쳐줘요.
네. 맞아. 그래서 이거 친절하게 그래도 하나하나 다 설명해 주시고.
낚시하는 방법도 제가 다 가르쳐드리고 설명해. 이래, 이래가지고 이 봉투를 연결하는 거예요. 이렇게. 팔백 그램이에요. 팔백 그램. 다 똑같아요. 팔, 팔, 팔 좀 들어보세요.
사서
살짝 녹여서 살짝 자르고 배를 한번 꺼줘요. 이렇게. 그다음에 이제 손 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칼, 칼 가지고. 자, 이거를 약간 이렇게 딱하게 이렇게 썰어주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멈췄죠?
그리고 끼어내고 그리고 끼어내고.
맞죠?
아하.
그래가지고 이제 잘하시는 분들은 이걸 던져요.
네. 네.
낚싯대 그냥 이 정리가 잘 되어 있으면 그냥 봉투로 씹어 던질 거예요. 그러니까 이 줄을 잡고 내려요. 이렇게.
아, 네.
내리면서 바늘을 쑤셔 다녀. 첫 번째 바늘.
아, 하나씩.
그러니까 이 줄을 밟고 다니면서 이걸 누구 하면 안 돼요.
네네.
이걸 조심하셔야 돼요. 올라가시면.
네.
이렇게 하나 던지고 던지고 똑같아요. 이거는 진짜로.
네.
이거는 먹을 적에 탁 담가버리면 줄이 보이면 좀 그 손이 보여버리면 몸이 막 떨어지거든요.
네, 그쵸.
이렇게 담가면 돼요. 이렇게.
네.
자, 이 상태에서 고개 물었잖아요.
네.
올려요. 그러면 저도 이거를, 이거를 감으면 돼요.
아, 네.
이제 이 고개 물었다. 이, 예로 들어가 갈비 들어가는 거예요.
네네.
가지고 이 줄을 잡아요. 이 줄을 잡으시고 손을 놓고 이 집어등을 이거 딱 걸어요. 이렇게. 그냥 줄, 줄만 살짝 끼우면 돼요. 이렇게.
네.
어.
꽁치. 머리를 잘라버리고. 네. 네, 자르고.
아니, 뭐 하는데?
뼈가 어딨지? 아.
아, 이게 진짜.
와, 이 미끼를 좀 이쁘게 썰어야지. 이렇게 썰어야지.
아, 못 썰었다고 뭐라고 하신 거야? 그러니까 바늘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뒤에서부터 이렇게 꼬이지 않게 봉돌 먼저 넣고 하나씩 줄을
제 길이는
사십일로 한번 맞춰볼게요. 그래서 기다리고 입질을 봐야 돼요. 토독 입질 때 바로 챔질을 해줘야 돼요. 봐봐, 봐봐.
오, 오, 지금, 지금 이거 입질 온 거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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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와, 뭐야?
우와.
우와!
와. 이번에 갈치랑 삼치랑 그거 어떻게 구분하셨어요? 네, 좀 많이 입질이 세서.
입질, 입질 패턴이 틀려요. 입질이.
갈치는 어떻게 돼요, 그러면?
칼치는 툭툭툭 이렇게.
아, 근데 얘는 막 이렇게 격, 격하게, 아.
한 마리 달려있어요? 왠지 뭔가 있을 것 같아요. 뭔가 있어. 올려봐야 될 것 같아요. 올려올게요.
오. 설마 또?
응, 아니야.
아, 없어요.
천천히 해놨는데 이렇게 해놓으면 올라오면서도 이제 갈치들이 문다고 합니다. 조금 뜨덕뜨덕.
아, 조입부터.
왜?
근데 여기가 사실상 제주도 옆바다라니까 이거 제주도 갈치. 아니 설마 일곱 바늘 다 물었나? 와우.
아이고, 아이고, 먹고 있는 부분에 걸렸어.
얘는 뭐, 얘는 뭐 꽁치를 코로 먹었나봐요.
어! 미안해.
이렇게 해서 이제 비나면 코로나. 그래도 네 바늘 나올려는데 네 개 다. 다섯이야. 야, 야, 이거.
다 잡혔는데?
야, 이거 개, 야, 이거 진짜 오늘 백 마리 걱정할 필요가 없겠는데요, 여러분들.
두 마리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설마, 아, 역시 마지막 거는 그래도 없어야지, 그렇지. 야, 그래도 일곱 바늘 중에 여섯 마리.
나이스.
아, 근데 궁금한 게 갈치가 풀치를 먹는 게 이상한 거 아닌가요?
원래 갈치, 갈치를 잘 먹어요.
아, 지들끼리 원래 서로 잡아먹기도 해요?
큰 것들은 장을 다 잡아먹어요.
이게 이제 이번 게 아까 그 풀치 그 새끼들 그거 미끼로 쓴 거.
맞아요. 느낌이 색다른데? 아까보다. 묵직한데요? 응, 아니야.
역시 느낌이 색다르서 처음부터 아무것도 없어.
못 맞췄지롱.
안녕하세요.
아, 진짜 안 친한가 봐. 한 마리.
오. 누나 그냥 꽁치랐어요. 그래, 세 마리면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세 마리, 그래.
아, 오. 첫 바늘부터. 근데 사이즈는 풀치. 저런 사이즈 작은 새끼들은 썰어가지고 엄마 모셔와라 하고 사지 절단 내면 돼요.
다 엄청 잘.
네.
완전 제로야.
완전
어.
오오오오.
오. 갈치.
오, 하나 더.
하나 더.
오, 또 있네. 야, 열심히 하니까 또 바로 이렇게 보상이 오네요. 응, 아니야.
내 마리다.
어, 네 마리는 아니야. 세 마리로 만족하렴.
안녕하세요. 또 있다.
오, 네 마리네. 야.
또 있다.
야, 네 마리였네.
또 있다. 또 있다. 어.
자, 이제 마지막 바늘 설마 여기까지 하면 다섯 마리인데 설마 있겠어요?
에이, 없네. 어?
어우, 괜찮아요.
배 뜨는 방법은 대갈리 자르고 선을 따라 쭉 끄거든요. 선을, 선을 따라 이렇게. 이게 내장이 내장. 사골이 되고, 이, 이 코를 이렇게 돼요. 똥 있죠, 똥. 뼈 있는 데를 이렇게, 이렇게.
아,
이런 식으로.
아, 아. 여러분들 이건 먹으려고 지금 뜨는 게 아니라 이제 뜨는 거 한번 시범 보여주시는 거지.
어, 십만 원이요, 십만.
이거는 절대 먹을 수 없어요. 왜냐하면은 그 외식 자격증이 없으면은 그 식품의료법, 식품, 식품, 아, 식품위생법에 걸려서.
십만 위생법. 그리고 여기 보면은 요 흰 심이 있거든요. 네, 이게, 이게, 이 심을, 심을 안 빼면은 먹고 나면 배탈이 나요.
아, 아, 네.
코를 떴잖아요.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 이렇게 뼈만 싹 발라내거든요. 네, 요, 요, 요래, 요래가 나가지고 이렇게 초장에 바로 먹으면 되는데,
아, 자, 여러분들 이거 먹을 수 없으니까 지금 이거 뜨는 것만 보여주신 거고 이거 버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나가지고 먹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제 버.
초장에 바로 찍어서 드시면.
저희가 저희가 둘 다 합쳐서 그래 저희 둘이 합쳐서 백, 백 마리 넘은 것 같은데
아, 그거. 이거, 이거 내 거.
이게 이게.
초보자니까 솔직히 백 마리 쉽지 않아요. 몇 마리 잡았나 볼게요.
Hello.
얘가 욕심이 많아서 한 번 먹고 또 먹었나 봐요.
완전히 먹여가지고 똥꼬로 빼.
다, 여, 일곱, 여덟.
여덟, 여덟.
이게, 이게 작은 거래요, 저희 게.
열일곱.
스물다섯, 스물여섯.
다섯,
아우.
열셋. 육십삼.
육십삼, 신애 누나 총 육십삼 수. 그런 다음에 삼치에 큰 거 하나. 아, 큰 건 아니지, 조그만한 거.
고등어 하나, 삼치 하나, 장어 하나.
여기, 여기다 그대로 아까 얘, 얘네 또 따로 해야 되잖아.
아, 그리고 장어도 잡았어요, 맞아.
장어.
장어.
그래갖고 장어 올라왔을 때 얘도, 얘도 막, 막 손가락 깨물려고 발악을 하더라고요.
엄청 무섭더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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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리면 아파.
엄청 아프죠? 물려보셨어요?
아.
스물.
아, 이거 시장 가서 팔아도 된다고요? 사긴 사요.
그럼요.
저희 지금 총 사십 마리에서 총 저희 갈치는 총 백삼 마리. 백삼.
다시?
이거 이 킬로는 훨씬 넘겠죠?
네, 그 낚시면 알겠지.
나 키, 키로 제일 많습니다.
아, 따가워! 와, 야, 맞다. 그리고 아까 내가 잠깐
이거, 이건 뭐야? 빅게임 갈치? 뭐예요, 이거?
이게 이제 서울이나 어디에서 이제 버스 운행하는 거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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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아.
타고 또 그냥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사실 차비 안 들고도 와서 또 위에는 또 쉴 수 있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엄청 편해요. 여기는 이 위에 이렇게 자는 곳도 있어요. 안녕하세요. 자, 얼굴이 보이면 안 되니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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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말 벗. 사장님, 저 갈치 두 마리만 빌려주시면 안 돼요?
남편이 아니고 이 사장님 거예요.
아, 사장님. 이거 근데 좀 터졌는데 괜찮아요? 가봐요.
가져가, 가져가.
어르신, 구독하고 좋아요는 눌러주셔야죠.